내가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아 속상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허나 인생을 살면서 내 뜻대로 되는 일이 있던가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그런 마음의 무거움을 덜어드릴 수 있는 깊이 있는 지혜입니다. 조선 후기 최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살았던 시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조선 왕조는 내부적으로는 당파 싸움으로 분열되어 있었고 외부적으로는 새로운 문물과 사상이 들어오면서 기존 질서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정약용 선생님은 천주교를 접했다는 이유로 18년이라는 긴 시간을 유배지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강진과 흑산도에서의 유배 생활은 그분에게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그분은 인간의 삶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권력과 명예를 잃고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상황에서 정약용 선생님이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순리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억지로 세상을 바꾸려 하거나 자신의 뜻을 강요하기보다는 자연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순리라는 개념을 현대적으로 해석해보면 이것은 단순히 체념하거나 포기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오히려 이것은 매우 적극적이고 지혜로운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물의 성질을 생각해 보십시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바위를 만나면 그것을 깨뜨리려 하지 않고 돌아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바위조차 부드럽게 깎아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순리의 힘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말씀하신 순리는 이런 물의 지혜를 인간의 삶에 적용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어려움이나 장애물을 무작정 밀어붙이려 하지 말고 때로는 우회하고 때로는 기다리면서 자연스러운 해결책을 찾아가라는 뜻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수용이라는 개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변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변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지혜입니다. 이것은 소극적인 체념이 아니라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최선의 대응을 하는 적극적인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는 왜 항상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 부딪히게 될까요? 인간의 뜻, 즉 욕망이나 계획은 대부분 우리의 제한된 관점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전체를 보지 못하고 부분만 보면서 판단합니다. 마치 큰 그림의 한 조각만 보고 전체 그림을 상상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자연의 질서는 훨씬 더 큰 관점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인과관계와 상호작용 속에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제한된 뜻이 항상 이런 큰 흐름과 일치할 수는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농부가 비가 오기를 바란다고 해서 비가 오는 것은 아닙니다. 비는 대기의 상태, 온도, 습도, 기압 등 수많은 요소들의 복합적인 작용으로 내리거나 내리지 않습니다. 농부의 바람은 이 거대한 시스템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되 거기서 절망하지 말고 오히려 더 큰 지혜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오히려 우리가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억지로 거스르지 말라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것은 현실과 싸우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안에서 가능한 최선의 길을 찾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억지로 거스른다는 것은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 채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교통체증에 걸렸을 때 화를 내며 경적을 울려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다고 교통체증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스트레스만 늘어날 뿐입니다. 반면에 순리를 따른다는 것은 교통체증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길로 우회할 수 있는지 살펴보거나 아니면 그 시간을 음악을 듣거나 생각을 정리하는 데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접근 방식은 현대의 스트레스 관리 이론과도 일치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스트레스의 주된 원인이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해석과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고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물 흐르듯 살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해보면 몇 가지 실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상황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순리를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의사가 환자를 진단할 때 증상을 정확히 관찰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변할 수 있는 것과 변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지혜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만 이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발견되는 보편적 지혜입니다. 우리의 에너지와 관심을 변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할 때 비로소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유연성을 기르는 것입니다. 물이 용기의 모양에 따라 자신의 형태를 바꾸듯이 우리도 상황에 따라 우리의 접근 방식을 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원칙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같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의미입니다. 넷째, 인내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물이 바위를 깎아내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많은 문제들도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기보다는 꾸준히 노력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현대 사회는 정약용 선생님이 살던 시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경쟁이 치열하며 정보가 넘쳐납니다. 이런 현대 사회일수록 순리의 지혜가 더욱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빠르게 해결하려는 조급함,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심이 현대인들을 괴롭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의 삶을 보면 이런 우려가 전혀 근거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유배지에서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셨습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등 방대한 저작을 남기셨고 이것들은 모두 현실을 개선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의 결과물들입니다. 순리를 따른다는 것은 노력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효과적으로 노력하라는 의미입니다. 헛된 곳에 힘을 낭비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곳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순리를 따르는 삶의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현실과 싸우고 자신의 뜻을 강요하려 할 때 느끼는 스트레스와 피로감은 상당 부분 이런 저항에서 나옵니다. 물론 때로는 부당한 현실에 맞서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부패한 관리들을 비판하고 개혁을 주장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추구한 것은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대결이 아니라 지혜롭고 전략적인 접근이었습니다. 마음의 평안은 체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이해에서 옵니다. 세상의 질서를 이해하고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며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대의 마음챙김 명상이나 인지행동 치료에서도 비슷한 접근을 취합니다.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관찰하며 건설적인 대응 방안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순리의 지혜는 실패와 좌절에 대한 우리의 관점도 바꿔줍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실패를 피해야 할 나쁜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순리의 관점에서 보면 실패도 자연스러운 삶의 한 부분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18년간의 유배 생활을 실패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더 깊은 학문적 성취를 이루시고 인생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유배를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의 다산학을 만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현대 심리학의 연구 결과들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적당한 수준의 스트레스나 어려움은 오히려 인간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외상 후 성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고난을 무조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것을 단순히 불행으로만 여기지 말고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훨씬 건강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순리의 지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을 내 뜻대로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배우자가, 자녀가, 친구가, 동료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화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바꾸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해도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을 강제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시도는 관계를 악화시킬 뿐입니다. 순리의 관점에서는 먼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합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어떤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더 건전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 항상 늦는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친구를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그것이 그 사람의 성향임을 받아들이고 만날 때 시간 여유를 두거나 늦어도 괜찮은 장소에서 만나는 것과 같은 현실적인 대안을 찾는 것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인생에서는 순리의 지혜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무엇이든 의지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나이가 들면서 한계를 인정해야 하는 상황들이 많아집니다. 신체적인 변화, 사회적 역할의 변화, 가족 관계의 변화 등 많은 것들이 우리의 뜻과 상관없이 변화합니다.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살려고 하면 오히려 고통만 가중됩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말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 들어 배우는 것은 마치 밤에 촛불을 켜는 것과 같다. 빛이 약하지만 없는 것보다는 낫다. 이것은 나이에 따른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성공적 노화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에 맞는 적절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해 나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순리에 따른 노화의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고민하고 계십니다. 물가는 오르고 일자리는 불안정하며 노후 준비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순리의 지혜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먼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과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을 구분해 봅시다. 전체 경제 상황이나 정부 정책은 개인이 바꿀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내 지출 패턴을 조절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부업을 찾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유배지에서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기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 상황에서 절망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하셨습니다. 농민들에게 새로운 농법을 가르쳐주고 의료기술을 전수하며 교육사업에도 참여하셨습니다. 순리의 관점에서 보면 경제적 어려움도 삶의 한 과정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절망하고 포기하는 대신 현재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젊을 때처럼 무리할 수 없고 회복도 더뎌집니다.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젊을 때와 같은 생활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건강을 더 해치게 됩니다. 순리의 지혜는 여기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 몸의 신호를 주의 깊게 듣고 그에 맞게 생활 패턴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되 적절한 운동과 관리는 계속하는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말년에 건강이 좋지 않으셨지만 그 상황을 원망하지 않고 주어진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몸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계속 글을 쓰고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질병을 단순히 치료해야 할 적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만성질환의 경우 완치가 어렵다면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 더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이것이 바로 순리에 따른 건강관리의 지혜입니다. 순리의 최종적인 의미는 죽음에 대한 수용에서 완성됩니다. 모든 생명체는 태어나서 성장하고 늙어서 죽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가장 근본적인 질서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자연스러운 삶의 완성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분의 유언에는 내 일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평온함이 담겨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죽음을 멀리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죽음의 필연성을 받아들일 때 오히려 삶이 더 소중해집니다. 한정된 시간이라는 것을 인식할 때 우리는 더 의미 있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허무주의와는 다릅니다. 어차피 죽을 것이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죽을 것을 알기에 더욱 충실하게 살자는 것입니다. 시간의 유한성이 오히려 삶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말씀하신 순리는 궁극적으로 자연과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고 자연의 법칙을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자연을 정복하고 통제하려는 욕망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최근의 환경 문제들은 이런 접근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기후변화, 환경오염, 생태계 파괴 등은 모두 자연의 순리를 무시한 결과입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의 리듬을 무시하고 인위적으로 살려고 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충분한 휴식 없이 계속 일하거나 계절의 변화를 무시하고 같은 패턴으로 살거나 나이에 맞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것들이 그 예입니다. 순리를 따른다는 것은 자연의 리듬에 맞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고 계절에 따라 생활 패턴을 조정하며 나이에 맞는 적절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순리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실천 방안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 때 그날의 계획을 세우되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유연성을 가지고 상황에 따라 조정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즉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상황을 관찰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갈등 상황에서는 상대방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먼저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건강관리에서는 무리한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현재 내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운동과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순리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를 위해 독서와 명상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선현들의 지혜를 배우고 조용히 앉아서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현대적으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명상, 일기 쓰기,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 좋은 음악 듣기, 신뢰하는 사람과의 깊은 대화 등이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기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지금까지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순리 철학을 현대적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뜻대로 되는 것은 없다. 억지로 거스르지 말고 물 흐르듯 순리대로 두라는 이 간단한 문장 안에는 삶의 근본적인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순리를 따른다는 것은 포기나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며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적극적인 삶의 자세입니다. 현대 사회가 아무리 복잡하고 빠르게 변한다고 해도 인간의 근본적인 삶의 조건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한계가 있는 존재이고 모든 것을 통제할 수는 없으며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조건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이 바로 순리의 철학입니다. 물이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지만 결국은 바다에 도달하듯이 우리도 유연하게 대처하면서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고 계신 여러분께는 이런 순리의 지혜가 더욱 소중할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이루려고 애쓰기보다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남겨주신 이 귀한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작은 것들에 화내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더 큰 그림을 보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바꿀 수 있는 것에는 최선을 다하고 바꿀 수 없는 것은 지혜롭게 받아들여 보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삶에 도움이 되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순리의 지혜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